오, 저기 있다. 간다. 후차. 오, 아파, 아파, 아파. 에이씨. 후차. 그렇지. 좋았어. 오, 안돼, 안돼, 안돼. 조심해서. 후차. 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후차. 하, 그렇지. 후차. 하. 아, 오, 오, 안돼, 안돼. 후차, 저, 저. 후후후후. 따세이. 빠세이. 빠생야. 뽀생. 아, 아파. 자. 빠생야. 그렇지. 오, 나왔다. 어디 볼까나. 오호. 이거 뭐야? 아, 요리된 트롤고기. 아, 이게 뭐야. 아, 이런 걸로도 받아주려나?
오, 요즘 실적이 좋은데?
얼른 얼른 돈 벌어야 돼. 무기랑 갑옷도 바꿔야 되고. 아직 아빠 병원비는 한참 멀었고.
그러게, 너 갑옷이랑 무기 좀 사야겠다. 야, 그게 뭐니, 그게. 맨몸으로.
아, 뭐. 아이, 금방 살 거야. 벌써 다이아몬드 50개나 모았다고.
오, 오늘 밥 사는 거야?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길드 안내원님.
야!
아, 진짜 갑옷을 사긴 사야겠다.
돈은 좀 벌었어? 아빠 와구병원 보내주는 거야? 찡긋.
아, 아빠 병원 가려면 멀었어요. 병원비 엄청 비싼 거 아빠도 알지?
알지 그럼. 간호사도 이쁘고.
아이, 진짜 아빠. 아이, 근데 아빠 여기 앞바다 조금 건너면 갑옷 상점이 그렇게 좋다던데 한번 가보고 올게요, 저.
안 돼, 임마!
아이, 또 왜요?
사실은 돼, 찡긋.
아이, 죽일까?
뭐라고?
아, 아니에요. 잉여랑 배 만들어서 다녀올게요.
그 바다 위에서 죽으면 아이템이 빠진다고 조심해야 한다.
어디 보자. 일단은 다이아몬드 챙기고 돌검? 돌검도 챙겨야 되나? 일단 챙겨야겠다. 잉여야! 잉여야! 이상하다. 집에 없나?
어? 뭐야, 잉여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울고 있는 거야, 왜?
내 인생은 끝났어.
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지금?
가게 없어.
우리 가게에 무슨 일 생겼어? 무슨 일이야?
가게 호노카짱 피규어가 다 팔렸어.
아, 너 진짜 무슨 <laughs> 말하는 거야?
와타시노 인생 의미가 없어.
<laughs> 아, 얘를 진짜 어떡하면 좋냐. 아, 맞다. 아, 나 지금 갑옷 사러 옆마을 가려고 하는데 같이 갈래? 거기에는 혹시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 뭐야? 얘 또 어디 갔어?
형 뭐해? 빨리 안 캐고.
가자, 출발! 으차.
맞대요, 호노카짱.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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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아우, 왜 갑자기 비가 내리고 그래? 어딘지 하나도 안 보이네.
그 방향이 맞아.
어, 뭐야? 어떻게 알아, 잉여야?
<laughs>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 날 부르는.
야, 병원은 우리 아빠가 아니라 너가 가봐야겠다, 야. 아. 어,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야, 이게 뭐야? 피해, 피해, 잉여야. 아! 아하!
호노카짱.
어, 뭐야 이거? 이 마을로 스폰된 거야? 아, 안 돼, 내 타이야. 아이씨. 아이, 그때 여기 왜 이렇게 추워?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와, 여기는?
형 너무 추워. 일단 아무데나 들어가자.
어, 그래. 어, 추워. 아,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우, 추워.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추워. 어, 추워. 죽겠네. 죽겠네.
죽는 줄 알았네. 어차피 다시 살아나긴 해도.
아이, 그래도 아픈 건 무지 아프니까 되도록 안 죽는 게 낫지.
아우, 오늘 식당 안 해요.
아, 잠시 몸만 녹이고 가도 될까요?
아, 그럼 그러세요. 뭐 딱히 줄 건 없고 이거 빵이나 좀 먹어요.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오다가 괴물을 만나가지고 그지가 돼서 이게.
근데 우리 마을엔 왜 왔어?
아, 아이, 저희가 헌터인데요. 갑옷 좀 살라고요.
헌터?
예, 왜 그렇게 놀라세요? 여기 헌터가 없나?
정말 약해 보인다.
아닌데요. 여기 근데 헌터 길드는 혹시 어디 있어요? 아무래도 저희 돈이 좀 필요한데.
나가서 우측으로 가면 있을 텐데. 정말 헌터 맞아?
저기요. 진짜 듣자 듣자 하니까
야, 왜 그래? 괜찮아.
피규어 가게는 어디 있어요?
아이, 야, 나와! 아, 나와! 아이!
없어요?
아, 나와! 아, 추워 죽겠네.
으이추씨.
어서 오세요.
우현 씨? 아니, 안녕하세요. 사냥감 등록하러 왔는데요. 조금 비싼 몬스터 없어요?
오, 마침 잘 오셨네. 요즘 마을 주변 몬스터들 때문에 헌터들이 못 오거든. 혹시 식당은 가보셨나?
영업 안 하던데요?
원래 이 마을은 날씨도 좋고 사람도 많아서 항상 북적북적했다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눈이 내리기 시작하더니 마을에 물이 다 얼어버렸지 뭐야. 많았던 사람들은 하나둘씩 다 떠나버리고 물이 없으니 식당도 영업을 못하게 된 거지.
아, 아니 근데 갑자기 왜 눈이 내렸지?
엘사?
그런 게 아니고 마을의 가운데 있는 교회가 갑자기 변했어. 원래 공동묘지여서 저주를 받았는지 몬스터가 소환됐더라고. 가볼 거야?
네, 당연히 가봐야죠.
아, 근데요. 잠깐만.
응?
혹시 피규어 가게 있나요?
야야야, 아이, 일단, 그만 좀 해. 빨리 나와봐, 나와봐.
짱! 호노카찡!
지난번처럼 맨몸으로 갔다가는 아마 못 잡을 거야. 준비 좀 하고 가자.
어서 오세요.
아저씨, 식당 아저씨 아니에요?
아닌데?
아, 냄새. 아저씨 왜 이리 냄새 나요?
나는 갑옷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래서 안 벗어.
아, 그렇구나. 아, 근데 혹시 여기 외상 되나요?
나가.
아니, 돈은 꼭 돌아와서 드릴게요. 게다가 저희 도와주시면은 마을에 눈이 더 이상 안 내리게 될 수도 있다고요.
오, 그 조건 좋은데? 그럼 내가 특별히 만든 갑옷을 주지. 이리 와봐.
아니, 근데 아저씨 이거 갑옷 맞아요? 앞만 봐도 그냥 무덕인데 거진데.
아, 내가 이거 갑옷 한 땀 한 땀 다 만든 거라고.
형, 눈이 안 보여.
아, 입기 싫으면 입지 말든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혹시 아저씨 저희 무기도 조금. <laughs>
아유, 그지 맞네 뭐. 아무거나 빌려가. 눈만 그쳐줘.
이거 봐라, 나 무기 되게 좋은 거 가지고 왔다. 이거 봐라. 인페르노 소드. 12 공격 피해, 12초간 몬스터도 다 불태우고 내구도도 안 달어. 짱이지.
형, 난 이거 갖고 왔는데.
아야, 아이 공짠데 너 그 깨진 뭐야 그게? 왜 쓰레기를 주워왔어? 일단 교회 입구가 얼음으로 막혀있는 것 같으니까 얼음부터 깨자. 자, 이게 뭐야? 가자! 에자! 받아라! 아이고!
샷!
오, 일로 올라왔어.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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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피해, 피해! 이거야, 위에서 뭐가 떨어져!
알겠어, 지금이야.
으차! 후차, 후차! 좋아, 잘하고 있어. 쟤 방방 뛸 때 옆으로 가면 안 돼. 아파, 아파.
오, 정말 아파, 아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 하늘 조심해.
으차! 으차! 간다! 받아라! 따샤! 받아라! 따샤! 좋았어!
오, 케빈 형.
우후! 쉬워, 쉬워.
형 뒤에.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오,
예? 누구야, 이게? 피해, 피해, 피해. 이게 주변에서 뭐가 덤비고 있어. 조심해.
뭐야 이게?
해차! 일단 주변 거부터 정리하고. 때려, 때려. 아, 아프다. 아. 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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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차. 안돼, 안돼.
이 얼음 부셔야 돼, 얼음.
아차. 후차.
오, 자,
하하. 좋아, 잘하고 있어.
그냥.
침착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무래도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후차. 하차. 저거 피해? 아, 이야, 미안해.
아, 이거.
<laughs> 이야, 미안해.
오,
아차. 아차. 나, 저거 너무 세. 저거 너무 세. 안 돼.
지금이야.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거의 다 왔어, 이거야.
지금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차하. 오케이.
지금이야.
아이스빔을 쏠 때야, 아이스빔을 쏠 때. 그때를 노려야 돼. 이거야, 주변에 눈꽃, 눈꽃 조심해.
오,
후차. 좋아, 침착하게. 이제 곧 내려올 거야.
지금이야!
야!
가자! 지금이야!
야!
가자! 그렇지!
오이씨.
와, 진짜 힘들었다, 잉여야, 그치?
형 뒤에 봐봐.
뒤에? 오, 야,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보인가?
오!
오씨.
오, 이게 뭐야? 스노우퀸 트로피! 아, 그렇지. 이거 가지고 헌터 길드 가면 되겠다. 그래, 옆에 이건 뭐야? 어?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지? Sunset Portal Orb? 이건 뭔지 모르겠네. 일단 헌터 길드로 가보자.
오호! 진품이로구만. 자, 얘 여기 있다 받아라.
오, 다이아다!
진짜 해치고 온 거야?
아, 그럼요. 여기 돈이요. 휘, 슉슉슉슉슉슉.
근데 이 마을에 피규어 가게 있어요?
그런 건 없는데.
내 삶은 의미가 없어.
왔어.
에, 아빠 저 이런 칼도 생겼어요 이제. 이하! 이거 보세요. 좋죠? 아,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이?
그랬구나. 내 진심을 이제 알겠어.
아니에요, 아빠. 아, 제가 죄송해요. 아, 근데 아빠 이런 것도 나왔어요. 이런 거. 짠!
아니, 그것은!